오늘 말씀은 안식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안식일이 안식일답게 지켜지지 않는다는 말씀이죠. 따라서 말씀은 안식일을 바르게 세우길 원합니다. 잘못된 부분, 왜곡된 부분들을 다시 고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느헤미야 시대 안식일이 문제가 무엇이었는지 살펴볼 것입니다. 또한 이들이 어떻게 고쳐나가는지 찾아가 볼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는 문제를 살펴봐야 합니다. 느헤미야 시대의 안식일의 문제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 오늘 말씀은 안식일의 문제를 두 가지로 우리에게 제시해 줍니다. 먼저는 첫 번째 문제는 십오 절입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때 내가 본즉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십오 절 말씀은 유대에 사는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일을 했다는 고발입니다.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매어 실어서 운반했습니다. 그리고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 나무와 무화과와 또한 여러 음식물을 예루살렘 성 안에서 팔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느헤미야는 이를 경계했습니다. 경계했다는 말은 야단쳤다는 거죠. 십오 절 말씀을 따르면 유대인들의 문제, 안식일을 범한 유대인들의 문제는 안식일에 물건을 팔고 장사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느헤미야의 개혁이 이렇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느헤미야의 개혁은 안식일에 물건을 팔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안식일에 장사를 하지 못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한 정책과 그러한 법을 강하게 집행해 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말씀을 살펴보면 느헤미야의 개혁이 단순히 장사를 하라, 안식일에 장사를 하지 말아라 라는 문제가 아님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십육 절 때문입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십육 절에는 유다 사람이 아니라 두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는 예루살렘에 거주했던 사람이죠. 예루살렘에 살면서 안식일에 유다 사람들에게 물건을 팔았다고 기록합니다. 다시 말해 예루살렘 안에서는 이 두로인들을 중심으로 매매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느헤미야는 십칠 절에 보면 두로 사람을 꾸짖지 않습니다. 물건을 팔아서 장사하고 있는 이 두로 사람에게 야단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누구를 꾸짖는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지금 꾸짖고 있습니다. 그것도 굉장히 엄하게 꾸짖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에 느헤미야가 귀인들을 무엇이라고 꾸짖는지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느헤미야는 두로 사람을 꾸짖지 않고요, 두로 사람으로부터 물건을 산 유대 귀족들을 꾸짖습니다. 호되게 꾸짖습니다. 너희가 행한 것이 조상들의 악이다. 이러한 악으로 인해서 유다가 멸망했다. 그래 너희는 지금 그 악을 또 행하고 있다. 이렇게 안식일을 어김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재앙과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것이다. 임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살펴봐야 합니다. 귀인들의 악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귀인들이, 느헤미야가 호되게 꾸짖었던 이 귀인들이 안식일에 범했던 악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귀인들은 귀족들이죠. 유대 사회에서 높은 신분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들은 나름대로 유대교에 정통한 사람들입니다. 나름대로, 나름대로 유대교에 일가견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합법적으로 안식일에 예루살렘 안에 장을 여는 걸 허락한 겁니다. 그리고 그 시장을 그들 스스로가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귀족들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안식일에 물건을 파는 행위는 일을 하는 것이니 악이 맞습니다. 그러나 물건을 사는 것은 악이 아닙니다. 안식일을 어기는 것이 아닙니다. 괜찮다고 말합니다. 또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로 사람은 유대인이 아닙니다. 그들이 물건을 파는 것은 결코 율법에 저촉하지 않습니다. 율법을 어기는 것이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로 사람들이 파는 물건은 유대인들이 파는, 유대 상인들이 파는 물건과 다릅니다.
장이 열렸을 때에 그들이 물건을 가지고 왔을 때에 우리가 구입해 놓아야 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면 유대인들은 포도와 포도주와 무화과 열매를 팔았다면, 음식물을 팔았다면 두로 상인들은 물고기를 팔고 각양 물건을 팔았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상황상 어쩔 수 없다는 거죠. 그들이 물건을 갖고 왔을 때 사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구할 수 없는 것들을 그들을 갖고 오니 그들이 장을 열었을 때에 우리가 펼쳐주고 거기서 물건을 사야 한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이것이 당시 느헤미야 시대의 귀족들의 악이다라고 지정합니다. 유다를 재앙으로 몰아놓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놓은 유다의 악이, 귀, 귀족들의 악이 바로 이것이다라고 설명을 하죠. 귀족들은 안식일의 법을 어기지 않고 자신들의 필요와 요구를 채우는데 몰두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그들이 배우고 익힌 말씀과 전통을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안식일에 어떻게 하면 합법적으로 안식일법을 어기지 않고 원하는 것을 사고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을까, 그 방법을 찾는데 매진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이들은 정작 중요한 것을 놓쳐버리는 겁니다. 그들의 욕망을 채우는 길을 찾다가 안식일의 주인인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안식일에 함께 쉬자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망각해버린 것입니다. 안식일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과 사람을 사랑해야 하는 마땅한 길들을 지금 잊어버린 것입니다. 안식일을 안식일답게 살아내는데 사랑과 관심을 놓쳐버린 것입니다. 이에 느헤미야는 개혁을 진행합니다. 느헤미야의 개혁은 극단적입니다. 아예 성전 안에서, 예루살렘 성 안에서 안식일에 시장이 열리지 않게 만듭니다. 안식일 전날에 성문을 아예 닫아놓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에는 어떠한 상인들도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고 날 수 없도록 문을 굳게 잠굽니다. 장사꾼들이 성문 앞에 얼씬도 못하게 합니다. 혹여나 예루살렘 성 밖에 나간 유대인들에게 장사를 하는 일조차 다 막아버리겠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율법에, 율법을 지킬 필요조차 없는 이방인들을 향해서도, 이방인들의 상인을 향해서도 접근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안식일에 예루살렘 성 안에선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결코 장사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극단적인 조치를 취하고 있죠. 이 말은 단순히 유대인들이여 장사하지 마십시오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단순히 유대인들아 안식일에는 물건을 사고 팔지 말아라는 말은 말이 아닙니다. 느헤미야는 지금 묻고 있는 겁니다. 안식일에 너희는 무엇에 집중하고 있느냐? 안식일에 너희의 마음을 지금 어디에 두고 있느냐? 합법적인 악을 행하는 데에 힘을 쓰고 있느냐? 아니면 하나님께 너희의 마음을 두고 있느냐? 합법적으로 자신의 욕구를 채워내는 방법을 찾는 데에 마음을 쏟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에 너희의 마음을 쏟아라. 사람들을 사랑하는 길에 너희의 힘과 너희의 시간을 쏟아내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느헤미야의 개혁인 것입니다. 합법적인 악을 행하는데 골몰하고 있는 유대인들. 어떻게 하면 안식일 법을 피해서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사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얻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취해낼 수 있을까에 매진하고 있는 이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이 무엇인지, 사람들을 사랑하는 길이 무엇인지를 관심 두지 못한 겁니다. 그러니 그들은 안식일의 정신을 놓쳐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살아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콩밭에 가 있는 겁니다. 느헤미야 시대의 안식일 개혁은 오늘 우리 시대의 문제를 드러냅니다. 오늘 우리 시대 사회 전반을 한번 보십시오. 합법적인 악을 만드는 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합법적으로 악을 저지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합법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마음껏 주물르고 쟁취할 수 있을까? 이를 위해서 지식과 정보와 인맥과 돈을 다 끌어모읍니다. 법을 집행해야 된다는, 법을 공정하게 집행해야 하는 판사들조차 합법적인 악을 행하기 위해 지위를 악용했습니다. 얼마 전에 겪었던 사법농단 사태는 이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죠. 교회는, 교회도 예외가 아닙니다. 세습 금지라는 법을 어겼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합법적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온갖 사람과 돈과 정보와 인맥들을 동원해서 악용하려 합니다. 어쩌면 이 시대의 신앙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길을 찾는 통로가 아닌 게 되어버리는지도 모릅니다. 변질되었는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욕망을 합법적으로 이룰 수 있을지 가르쳐주는 수단이 신앙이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고 욕심을 추구할 수 있는 길을 보여주는 통로가 신앙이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마치 두로 사람은 이방인이니 장사해도 괜찮다라고 말하는 유대의 귀족들과 같습니다. 물건을 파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이니 괜찮다고 말하는 꼴입니다. 두로 상인들이 파는 물건들은 날마다 오는 물건들이 아니니 그들이 장을 열었을 때 사야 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라고 말하는 유대 귀족들과 똑같습니다. 우리의 개인의 삶에서의 신앙은 어떠합니까? 신앙의 양심과 우리의 믿음의 길에 어떻게든 나의 욕심과 욕망을 집어넣으려고 말씀을 악용하진 않습니까? 어떻게든 나의 뜻을 관철시키고자 신학과 신앙을 이용하지는 않습니까? 마음 편하게 합법적으로 악을 저지르는 길을 우리는 신앙 안에서 찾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 길을 찾기 위해 애쓰지 않습니까? 그 길을 찾기 위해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 길을 찾기 위해 말씀을 펼치지 않습니까? 그 길을 찾기 위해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를 잘못 믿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를 누군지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를 사랑하는 길은 그 길을 마땅히 걸어가는 것이 신앙의 길입니다. 세상을 긍휼히 여기고 사람을 품어내는 길을 걸어내는 것이 참된 신앙입니다. 이 길을 어떻게 걸어갈 수 있을지, 이 삶을 어떻게 살아낼 수 있을지 고민하고 기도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공부하고 말씀을 펼쳐내는 것이 신앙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함께 이 길을 걸어낼지 함께 손붙잡는 것이 신앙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이렇게 신앙하길 소망합니다. 합법적인 악을 찾기 위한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한 신앙을 하는 자들입니다. 합법적인 욕망의 길을 추구하는 신앙이 아니라 사람을 사랑하는 길을 찾는 신앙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 하나님은 또 세상은 이러한 신앙인들을 찾고 있습니다.
합법적인 악을 신앙의 이름으로 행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합법적인 욕망 추구를 예수의 이름으로 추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를 사랑하고 사람들을 품어내기 위해 씨름하는 참된 신앙의 사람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의 사람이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어둡다고 말하는, 소망이 없다고 말하는, 빛이 없다고 말하는 이 세대에 빛과 소금과 평화의 복음을 드러내어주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신앙을 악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아버지의 이름을, 예수님의 이름을, 성령님의 능력을 우리의 욕망과 욕심을 합법화하는 데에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주님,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를 향한 사랑과 사람들을 향한 긍휼한 마음을 우리 안에 불어넣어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세상에 빛과 소금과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드러내는 사람들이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